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미국 콜로라도주에 있는 카퍼 마운틴에 애들 훈련을 시키러 잠깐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날씨가 항상 안 좋아요. 매일매일 눈이 오고 있어가지고 파우더를 탈 수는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지금 저희는 연습을 하러 왔는데, 파이프 연습하러 왔는데 그만큼 연습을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국에서 지금 come on yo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뭐 사정상 come on yo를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더 좋은 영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으로 빨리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도 한번 라이딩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나 참 핸드폰을 찍고 있어요. 잠깐만요.
잠깐만요.
네, 가만요.
예, 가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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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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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너무했다. 이거 어떻게 가? 야, 나가야 돼. 어쩔 수 없어. 한국에도 폭설이 많이 와가지고 뭐 눈 상태는 괜찮다고 하는데 부디 안전보딩 하시고요. 저는 뭐 조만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. 웰리힐리에 오시면은 SLCrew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.